Hello! 안녕하세요. 헤일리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바로 쿠션 리뷰인데요. 제가 쿠션이 필요해서 올 로드샵에 방문을 해봤어요. 근데 한 군데만 사면 안 될 것 같아서 올리브영이랑 롭스, lalavla 세 군데에서 제 피부에 맞는 건성 쿠션을 한번 구매해봤는데요. 그래서 그 제품들이 얼마나 좋기에 추천받았을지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쿠션은 이겁니다. Botanic 2-in-1 Cover Cushion No. 2 Natural Beige. <gasps> 되게 핑크핑크하고 제가 좋아하는 색깔이네요. 커버가 되게 고급지잖아요. 일반 이렇게 동그란 쿠션이랑 다르게 계란 모양? 되게 신기하게 생겼네요. 이게 이렇게 두 번 열어야 돼요. 이쪽으로 열면 커버밤이 있고 닫고 이쪽으로 열면 쿠션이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쿠션 처음 뜯을 때 그런 쾌감. 오, 되게 쾌감 쩐다. 커버력은 굉장히 좋네요. 제가 주근깨가 있는데 어느 정도 이렇게 가려진 발림성이 굉장히 좋고 되게 촉촉해요. 이쪽은 주근깨가 있는 데고 여기는 되게 다 가려졌어요. 여기 위에 있는 이 커버 밤으로 더 발라볼게요. 그 커버 밤을 바르니까 광이 돌고 좀 더 커버가 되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제가 원래 쿠션을 안 바르는 이유가 엄청 건조해지고 막 나가면 바로 막 떡떡 갈라지고 이 느낌이 너무 싫어서 쿠션을 원래 안 바르는 편인데 이건 되게 안 건조하고 굉장히 촉촉해요. 이게 SNS에 굉장히 동영상도 많고 쓴 사람 후기도 굉장히 많은데 그 이유가 일반 쿠션보다 더 두꺼워요. 이게 안에 밤이랑 쿠션이 두 개 다 들어가 있는 거기 때문에 좀 다르고 독특한 그런 면이 있고 쿠션이 1호랑 2호까지 있는데 1호는 17호부터 21호 그런 밝은 피부를 가진 사람들이 쓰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 2호는 21호부터 23호니까 까무잡잡한 그런 피부야 이런 사람들이 2호를 쓰시면 잘 맞을 것 같아요. 저는 좀 차이가 있어서 1호를 살 걸 그랬나 봐요. 가격이 23,000원이라고 했는데 제가 평소에 쓰는 쿠션이 10,000원에서 15,000원 이내에 그런 쿠션들을 많이 쓰기 때문에 저한테는 가격대가 좀 있는 그런 쿠션이에요. 두 번째 쿠션은 바로 클리오 킬커버 엠플쿠션 3호 리넨이에요. 이 앰플 쿠션이 올리브영이랑 롭스에서 굉장히 추천을 많이 받은 제품인데 일반 쿠션보다 더 촉촉하게 나왔다고 해서 한번 사봤습니다. 가격이 32,000원인데 되게 엄청 고급져 보이네요.
쿠션이 두 개가 들어가 있어요. 이게 원래 그 쿠션 제품이고 이게 리필이 들어가 있는데 쿠션이 금색으로 좀 반짝반짝하게 되어 있어요. 일반 쿠션보다 조금 잡았을 때 좀 작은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일반 쿠션보다 질감이 좀 다른 것 같은데 뭔가 좀 벨벳 느낌이 나는데 엄청 부드러워요. 취향 저격. 오! 오! 엄청 푹신푹신하고 엄청 촉촉하고 엄청 부드러워요. 되게 막 모찌모찌 그 느낌 나고 좀 되게 기대가 되는데요. 오! 찍기만 했는데 주근깨가 안 보여요. 냄새가 너무 좋아요. 저만 이러는 건지 모르겠지만 쿠션이랑 틴트, 화장품 다 살 때 그냥 냄새 보고 사지 않아요? 틴트 바르면 입안에 이렇게 들어가니까 맛이 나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맛있으면 그냥 사는? 제가 클리오 제품을 처음 써보는 거거든요. 건성도 쓰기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 2호, 3호, 4호가 있는데 21호인 분들이 3호 쓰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저도 21호인데 되게 자연스럽게 잘 발렸어요. 이게 왜 추천받는지 이제 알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쿠션은 페리페라 잉크래스팅 핑크 쿠션 2호 핑크 베이지예요. 되게 깍으로 볼 땐 케이스가 핑크핑크한데 취향 저격일 것 같아요. 제가 평소에 핑크를 굉장히 좋아하고 예전에도 이 쿠션 한번 사려고 했는데 돈이 없어서. 이 쿠션은 올리브영, 롭스, lalavla 세 군데에서 다 추천받은 제품이거든요. 가장 인기 많았던 것 같은데 이게 학생분들이 굉장히 쓰기 좋은 제품으로 알려져 있거든요. 가격대가 여기 중에서는 가장 저렴한 편인데 12,000원이거든요. 기대가 되네요. 오, 핑크핑크해요. 진짜 치죠? 이건 사야 돼. 여러분 이거 그냥 사세요. 오, 이 퍼프도 핑크핑크하고. 오, 제가 예전에도 잉크 모양으로 되어 있는 비비크림을 사용한 적이 있거든요. 그때도 2호를 썼는데 굉장히 밝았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이번에도 2호를 썼는데 색깔이 되게 조금 까만 그런 면이 있는 것 같아요. 역시. 바르면서 좀 느낀 건데 엄청 촉촉하고 물 같아서 발랐을 때 이렇게 좀 슥슥 발리는 발림성이 굉장히 좋아요. 이 쿠션이 형광등 킨 것 같은 그런 피부 표현이 된다고 얘기를 했는데 SNS에도 그런 말이 많더라고요. 근데 그 동영상 볼 때는 되게 광나고 되게 촉촉해 보이고 피부가 되게 맑아 보이는데 실제로 발랐을 때는 그런 것보다 광이 좀 덜하고 색깔도 좀 더 어두운 그런 면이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쿠션이 저렴한 그런 가격대인데 12,000원만큼 피부 표현을 한 것 같진 않아요.
이렇게 세 개의 쿠션들을 다 리뷰해봤는데요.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 1위 쿠션은 얘를 선택했습니다. 클리오 킬커버 쿠션인데요. 제가 이 쿠션을 선택한 이유는 건성인 제 피부에 이게 가장 좋았고 또 촉촉함도 얘가 가장 촉촉했고 그렇게 엄청 두껍지도 않은 나쁘지도 않은 커버력을 보여줘서 얘를 선택했습니다. 건성인 분들한테 가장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이에요. 이번에 제 피부 타입인 건성에 맞게 한번 쿠션 3개를 리뷰해봤는데요. 여러분들도 더 알려주고 싶은, 또 추천해주고 싶은 쿠션이 있거나 댓글로 많이 달아주세요. 지금까지 헤일리였습니다. 안녕! Hit that subscribe button and give me a thumbs up.